23년 7월 6일 crypto 브리핑 시작해 보겠습니다. 영상 하단에 크립토피아에서 무료로 운영하는 카톡방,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차트 분석, 코인 시황, 주요 일정 체크, 향후 전망 등 정보력이 모자라신 분들은 링크 클릭 후 내가 체크 못하는 세부 정보들 공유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먼저 XRP 소식부터 체크해 보겠습니다. 미국 캘리포니아 북부지방법원 필리스 해밀턴 연방판사가 지난 6월 30일 미국의 리플 투자자들이 리플랩스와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상대로 낸 집단소송 청구 권리를 인정하는 인증 명령을 내렸습니다. 원고는 소송에서 리플이 디지털 자산인 XRP를 증권으로 등록하지 않음으로써 연방과 주 법률을 위반했다고 주장했으며, 연방판사의 명령으로 수만 명의 XRP 구매자가 리플랩스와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를 상대로 미등록 증권 손해배상 집단 청구 소송을 제기할 수 있게 됐습니다. 원고 측 대표 브래들리 소스텍은 XRP를 사서 현재 보유 중이거나 손해를 보고 XRP를 매도한 전세계 모든 XRP 소유자로 구성된 집단을 구성하기 위한 동의를 제출한 바 있던 인물입니다. 다만 연방판사가 미국 투자자에 대한 법적 청구 권리만 확인함으로써 이번 소송은 전 세계가 아닌 미국으로 한정되었습니다. 일단 기사만 봤을 땐 이거 정말 큰일이다 싶은 내용인데, 이와 관련해 친리플 미국 변호사 존 디튼은 SEC와의 소송에서 리플이 승소한다면 집단 소송은 무효화될 수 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그의 트윗을 보면 이 집단 소송은 리플의 걱정거리 중 가장 적은 것이다. 사실 원고의 변호사는 SEC가 패하고 리플이 이기기를 바라고 있어야 한다. SEC가 완전히 승리한다면 집단 소송의 원고가 아니라 자금을 수집하는 기관이 될 것이라고 설명했습니다. 추가로 그는 국제 XRP 보유자들의 우려가 이해는 가지만 집단 소송에서 인증된 클래스가 미국 투자자에게만 적용된다는 점을 분명히 해야 하고, XRP가 증권이 아니라고 선언한 영국의 FCA와 일본, 싱가포르, UAE 등 동등한 기관들이 있다. 집단 소송은 리플의 걱정거리 중 가장 작은 사이즈다 라고 또다시 언급했습니다. 여기서 팩트체크를 정확히 하고 넘어가자면 이번 집단소송 이슈 경우엔 확실히 크게 혼란이 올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현재 SEC와 리플이 증권인지 미증권인지 소송을 벌이고 있는 과정이고 아직 결과가 나오지도 않은 상황이기에 크게 신경 쓸 필요는 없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 이슈였습니다. 다음은 XRP 기술적 분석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코인텔레그래프의 XRP 1일 차트를 인용해보자면 하락세는 XRP를 추진하고 유지하려는 황소 세력의 시도를 막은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써 곰세력은 즉각적인 지지선인 574원 아래로 가격을 끌어내림으로써 포지션을 더욱 강화하려고 할 것이며, 곰세력이 진짜 574원 아래로 끌어내리면 매도가 심화될 수 있고 XRP 쌍은 534원의 강력한 지지선까지 급락할 수 있겠습니다.
하지만 매번 부정적인 분석만 있는 건 아니겠죠. 반대로 강세의 가능성 또한 있는데, 강세의 첫 징후는 이동평균선 위에서 XRP가 돌파 및 종가를 유지한다면 이는 약세가 강력한 방어선을 구축할 것으로 예상되는 730원에서 769원 저항 영역으로의 잠재적인 랠리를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이번 조정장에서 574원이 뚫리지 않게 버텨내어 돌파만 해낸다면 단숨에 랠리를 할 수도 있다는 것이니 XRP 투자의 기술적 분석 참고하시길 바랍니다. 다음은 이더리움 이슈 체크해 보겠습니다. 암호화폐 on-chain 분석업체 글래스노드의 트윗을 보자면 이더리움 네트워크의 상하이 업그레이드를 앞두고 가격이 상승했던 지난 4월에 비해 수수료가 하락했음에도 불구하고 네트워크의 활동은 줄어든 모습입니다. 이는 이더리움 이용자가 상대적으로 적은 비용을 지불하고 거래를 할 수 있음에도 오히려 전보다 덜 활발한 움직임을 보이고 있다는 의미가 되는데, 여기서 추가적으로 힌트를 보면 프로토콜 네트워크 활동의 감소에 불구하고 전체 유동성 측면에서 이더리움은 가장 큰 스마트 계약 허브 자리를 지키고 있는데, 특히 이더리움 대형 투자자들은 여전히 대규모 거래를 이어가며 이더리움이 시가총액 2위 자리를 유지하는 힘이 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힌트를 봤을 때 프로토콜 네트워크 활동은 줄고 유동성이 늘어나 가장 큰 스마트 계약 허브 자리를 지킨다? 그렇다면 이더리움 투자자들 대부분이 홀딩을 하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 이 부분도 투자에 참고하시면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다음은 비트코인, 이더리움의 연료가 되어줄 호재인데, 금융의 미래에 대담하게 발을 내딛는 영국이 디지털 자산 관련 법안의 최종 승인으로 암호화폐에 대한 규제 명확성을 강화했습니다. 최근 보고서에 따르면 금융서비스 및 시장법 FSMB 2023은 황실 재가를 받아 입법 과정의 마지막 단계를 표시했는데, FSMB 2023은 영국에서 암호화폐의 안전한 채택을 촉진하는 규제 프레임워크를 만들 수 있게 하며 영국 재무부의 암호화폐에 대한 규정을 수립할 수 있는 권한을 부여하여 보다 투명하고 안전한 디지털 자산 시장을 위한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이러한 투명하고 안전한 시장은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유입으로 이어지기 때문에 한 나라가 이렇게 긍정적인 정책을 펼쳤다는 건 대장 코인들에겐 빅호재라고 볼 수 있습니다. 이러한 잠재적인 호재들이 하나둘 나오고 있으니 투자자분들도 이 점 놓치지 마시고 시장이 떨어질 때마다 꼭 분할로 나누어 매수하셔서 물량 충분히 확보해 두시기 바랍니다. 이상 금일 준비한 리플 및 이더리움 브리핑까지 마무리가 되었습니다. 금일 브리핑해드린 이러한 정보를 실시간으로 파악하고 많은 투자자들과 의논해보고 내 상황과 의견을 나눠보고 싶으신가요? 그러한 분들을 위해 저희 크립토피아는 일체 유료 정보료가 필요 없는, 즉 돈이 들지 않는 투자자들 간 소통방을 운영 중입니다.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같이 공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영상 하단의 고정 댓글 링크로 입장 문의하셔서 정보 빠르게 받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